일상생활 하다가 흔히 일어나는 일들을 수학적으로 이제 바라보고 그거를 이야기로 이제 풀어서 준비를 한 거거든요. 이번 주제도 음 사실은 뭐 주제를 위해서 뭐 여행을 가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백화점에서 쇼핑하다가 아, 이런 걸 이렇게 수학적으로 풀어서 해석을 하면 재밌겠구나 해서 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트리니티 반지를 알고 계십니까? 명품 브랜드로 유명한 까르띠에가 만든 이 반지는 세 개의 링이 하나로 묶여있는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루이 까르띠에가 친구를 위해서 이 트리니티 컬렉션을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트리니티 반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반지에 얽힌 사랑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다소 황당할 수 있겠지만 트리니티 반지가 둥글고 평평한 링들로 제작 가능한 수학적 원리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으로 트리니티 반지와 Borromean ring이라 불리는 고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구현된 모델처럼 Borromean ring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부러진 원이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프리드만과 스코라는 두 수학자는 평평한 둥근 원 세 개로는 절대 이 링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다시 말해 셋 중 하나는 타원처럼 찌그러져 있어야 Borromean ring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Borromean ring과 다를 바 없어 보이는 트리니티 반지는 어떻게 둥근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이 작은 반지 하나가 수학의 정리를 거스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트리니티 반지가 갖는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Borromean ring의 성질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Borromean이라고 하는 것은 셋 성분 중 하나를 제거시키면 나머지 두 개가 완전히 풀리는 성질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트리니티 링은 교차점의 차이 때문에 Borromean 성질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 녀석이 제거돼도 나머지 두 링은 여전히 매듭져 있습니다. 한 번 더 분리시켜야 비로소 세 개의 분리된 고리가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매듭들은 풀리면서 고유의 다항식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마치 호랑이가 죽어서 가죽을 남기듯 매듭들은 풀리면서 다항식을 만들어냅니다. 트리니티 반지는 엑스 사승 플러스 엑스제곱 플러스 이라는 꽤 간단한 다항식을 남기지만 Borromean은 그렇지 않습니다. 엑스 삼승부터 엑스 마이너스 삼승까지 무려 항이 일곱 개나 되는 복잡한 식을 남깁니다. 즉 서로 다른 고유의 다항식을 갖고 있었던 트리니티 반지와 Borromean ring은 완전히 다른 매듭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까르띠에가 세공 과정 당시 트리니티 반지를 Borromean ring처럼 만들려고 했다면 반지를 망치로 때려서 구부릴 수밖에 없었겠죠. 트리니티 반지의 작은 교차점의 변화가 둥근 모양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비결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서 이, 이, 이런, 이게, 이런 주제를 발표하게 된 동기가 이게 뭔지. 어?
사실 제가 뭐 명품, 명품을 좋아하진 않고요.
음?
<laughs> 그냥 쇼핑 갔다가 우연히 보게 됐는데 사실 까르띠에라는 그 브랜드도 몰랐어요. 카, 카티어라고 읽었는데 그냥 그 반지 보고 예쁘다 이런 거 관련해서 매듭이론하고 관련시켜서 발표를 하면 재밌겠다 하고 담고 있었는데 이런 기회를 만나게 돼가지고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 여기 지금 참석한 청중들을 위해서 제가 한 두 가지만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그 지금 트리니티 링하고 Borromean ring이 이게 휘어져 있다, 뭐 이게 뭐 이게 평평하다는 것이 지금 정확하게 무슨 의미인지를 지금 어 좀 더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이 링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거기에 그것의 고유 다항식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게 어 좀 우리 청중들이 알 수 있게끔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먼저 그 어려운 위상학적인 개념은 모르셔도 됩니다. 이 반지처럼 우리가 끼고 있는 반지는 완전 동그랗잖아요. 평평하고. 반지를 여기 평면 위에 오면 딱 동그랗게 올려지겠죠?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만든 장난감 모형을 보면은 이게 구부러져 있어요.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원판이. 동그란 원판을 지금 감싸고 있는 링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수학자들이 증명을 한 내용은 완전히 평면상에 놓일 수 있는 동그란 원 세 개로는 아, 아까 그 Borromean ring을 만들 수 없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까르띠에 반지가 Borromean과 똑같다면은 이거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반지가 되겠죠. 네, 첫 번째 질문의 답은 그거였고요. 음, 두 번째 질문의 답은 이건 꽤 어려운 <laughs> 수학 정리입니다. 존이란 사람이 발견한 다항식인데요. 이렇게 매듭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매듭이 어, 공간상에서 보면 이렇게 꼬여 있어요. 그런데 얘가 만약에 자리를 바꿔가지고 처음부터 이렇게 있는 거랑 달랐겠죠? 고리가 풀린 거죠. 그 사람, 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고리가 한 번씩 풀릴 때마다 어, 만들어내는 다항식에 관한 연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항식이 어떤 관계를 갖고 매듭이 변하지 않, 변하더라도 고유의 매듭 특성을 가지고 있는 다항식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그분은 필즈상을 받았는데, 네, 쉽게 생각하면은 교차점이 하나 풀릴 때마다 그 매듭 특유의 다항식이 나온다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아주 정말 비싼 명품 아이템을 하나 탁 택해갖고 이렇게 설명을 하신 건 굉장히 이제 우리한테 모든 관심을 집중하게 해주셔서 참 좋은데, 우리 부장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일반인이 설명하기 듣기엔 조금 어려운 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쉽게 조금 한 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는가 하는 걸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이 내용 자체가 지금 대학원 이상 수준의 그 정리를 쉽게 말로 깎아서 이렇게 한 건데요. <laughs> 음.
그 저기 반지 값이 얼마나 되나라도 얘기를 해주시든지.
네. 아, 제가 이 링을, 이거 링 가짜예요. 아까 던졌잖아요. 제가 사실 링 구하려고 까르띠에 측에 막 메일도 보내고 전화도 해보고 다 거절당했는데, 이게 그 모형이 삼십 개가 넘어요. 이런 모델인데 그 각각의 링 자체 모양이 달라가지고 삼십 가지가 넘거든요. 근데 한 스무 번째 이상은 홈페이지를 보시면 가격이 아마 안 나와 있을 거예요. <laughs> 직접 문의를 하셔야 되고, 가장 싼 모델이 이거, 이건데 이게 백만 원입니다. 가장 싼 모델이. 제일 얇고 싼 거. 네.
고맙습니다.
네, 이호 씨의 발표였습니다.